안녕하세요, 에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초코빙수 만들기 할 건데 일단 주-, 준비물 소개할게요. 초코빙수 만들기 할. 저는 통을 일단 이런 걸 준비했어요. 보통은 되게 납작한 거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좀, 어, 이 단 케이크? 뭐 그런 것처럼 잠시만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나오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뭐 빙수라기보다는 약간 뭐랄까? 하여튼 그런 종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통이랑, 자, 요거 요거 있으면 생물에 많이 안 쓰셔도 돼요. 칼라폼입니다. 이거 있으면 요거 조금 덜어내서 조금 채우면 바로 끝나요. <laughs> 그래서 이거 굳이 생물에 막 다 해서 섞을 필요 없고 칼라폼 하나 사주세요. 칼라폼이나 볼클레이라고도 해요. 갈색, 초코빙수니까 갈색. 그리고 위에 살짝 갈색 생물에 좀 섞어서 뿌려줄 거예요. 살짝. 그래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보단 작게 필요해도 되고요. 이거랑 목공풀과 판때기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꾸밀 거는 뭐 저는 글라스 데코 갈색과 그리고 토핑에 이런 초콜릿 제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랑 휘핑크림 이런 거 준비해 줄게요. 자, 그럼 먼저 시작해 볼게요. 어, 일단 이 통에다가 잠시만 카메라 좀 맞출게요. 그래서 통에다가 글라스 데코로 바닥을 깔아줄게요. 자, 바닥을 깔아줄게요. 이렇게 짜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왜 까냐 하면 그냥, 그냥 한번 깔아주는 거예요. 뭔가 있어 보이라고. 이렇게 얇게 깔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진짜 티나게 되게 두껍게 깔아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자기 마음이에요. 생모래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거 코디펜이나 글래스 데코를 아주 많이 깔아주시고, 어, 좀 있, 생모래, 아, 생모래 양이 충분하시다 분들 약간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시고, 저는 칼라폼 이제 새 거라, 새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조금만 살짝 코디하는 식으로 살짝 깔아봤어요. 그 다음에 칼라폼을, 아, 잠시만요. 빼서, 아이고, 이거 진짜 새 거라서. 자, 저는 한 이 정도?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이 정도는 색도 안 되지만 약간 초코 색깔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도록이면 이쑤시개도 하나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를, 누르려면, 어, 이게 굉장히 필요해요. 이게 칼라폼은 많이 만지다 보면 원래 색깔이, 원래 색깔 이렇잖아요. 근데 많이 만지면 이런 색깔이 되기 때문에 많이 쪼물락 거려주시면 좋아요. 이런 거를 원래 이 색 갈색이잖아요. 근데 많이 쪼물락 거리면 갈색으로, 완전 진한 갈색 그저 변해요. 그래서 계속 채워 넣어줄 건데, 제가 바로 이렇게 앞강 앞에서 제가 이렇게 갈색, 아 잠시만, 갈색 데코레이트, 데코레이션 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앞에서 떡국 만들기 못 보여주고 그냥 한 게 너무 죄송해서 지금 바로 연달아서 이거 초코빙수 만들 거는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딱 떠오르더라고요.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기도 되게 좋고 어른들 집에 계실 때는 되게 좀 쪽팔리잖아요. 앞에서 이렇게 하면 이런 거 하면. 그래서 앞에서 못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부모님도 없는 틈을 타서 이렇게 제가 떡국 그것도 죄송하고 그래서 한번 그냥 이렇게 예정에 없는 거 찾아뵈 주신 거예요. 어머, 찾아뵈줬대, 차, 찾아온 거예요. <laughs> 내 혼자 높임말. 어머, 이렇게 채워주셨죠? 채워주셨으면 어, 이렇게만 계속하기 좀 밋밋하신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신 분들 여기 다시 한 번 더 그거 까셔도 돼요. 뭐고 글라스 데코나 코디펜으로. 저는 한 번 더 깔고 갈게요. 엄마야. 깔고 갈게요. 꾸미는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되게 굉장히 잠시 클로즈업 해볼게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죠. 요즘에 제가 이것도 엄마나 있을 때는 엄마 허락을 받고 해야 된대요. 참 어이가 없어요. 몰래 할 때가 더 많죠, 사실은. 근데 제가 요즘 별그대도 좀 빠졌어요. 그래서 엄마가 별그대 할래, 이거 할래 하면 제가 어떨 때는 별그대 이러고 어떨 때 미니어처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니어처를 또 자주 못 들어올 수 있는 점, 미니어처를 못 찾아뵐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깔아주셨으면 또 칼라폼을 일정량 뗍니다. 사생활 얘기가 너무 많아졌네요. 또 주물럭 거려주시면 어떻게 색깔이 그래도 진하게 변한다는 거 다시 얘기해드릴게요. 칼라폼 다른 색깔 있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 똑같이 하면 오렌지나 주황색 있으신 분은 오렌지, 빨간색 있으신 분들은 딸기 이런 식으로 되겠죠. 하나를 알려주시면, 네, 아, 알려주면, 왜 이래. 하나를 알려주면 활용을 한번 하면 그것도 굉장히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조금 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잘못되면 이게 약간 팥, 팥 그 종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잘 해야 돼요.
뭐 팥빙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원래 우리가 하려던 게 초코빙수였으니까 이렇게 일정하게 깔아주셔야 돼요. 평행이 되게. 어, 위에 꾸밀 공간 조금 놔둬줘야겠죠? 이렇게. 이게 되게 섞이면 되게 이렇게 돼요. 되게 좀 뭐랄까 이, 보면 진짜 진짜 팥 같은 그런 느낌? 그래도 굉장히 뭐 볼만은 하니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걸 계속 꾹꾹 눌러주다 보니까 이게 갈색으로 밀려내려오면서 약간 자연스럽게 흐르는 연출도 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힘 조절을 위해서 보통은 이쑤시개를 쓰죠. 이렇게 눕혀서 저는 이렇게 내 손으로 하는 게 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꾸며보는 거 꾸며보도록 할게요. 꾸밀 때도 글라스 데코 조금 사용해볼게요. 핀셋에다가 아, 일단 생모래를 먼저 꾸며볼게요. 생모래. 그래야 끈적끈적한 감이 있어서 나중에 휘핑크림이나 이런 거 붙일 때도 되게 편해요. 일단 목공풀 따줄게요. 되게 조금 할 건데 왜냐면 어차피 티가 안 나서 생모래도 살짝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목, 목공풀 조금 뿌려줄게요. 이 정도 해서 어, 이렇게 섞어줄 건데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흰색이랑 섞인 느낌이 있어야 어? 약간 휘핑크림도 들어간 무슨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우유 같은 뭐 그런 느낌도 굉장히 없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줄 건데 잠시만요. 조금만 더 할게요. 엄마야, 너무 많이 했다. 흰색은 좀 많이 안 보이시게 해주시는 게 그래도 좀 예뻐요. 왜냐면 좀 이따 휘핑크림 올릴 거니까 해주시고 팔 분이다. 이게 십 분 지나면 이게 큰일 나고, 큰일 나는 건 아닌데 안 올려지거든요. 또 아까처럼 망할 것 같아. 아까 떡국처럼 그렇게 될까봐 지금 빨리 할게요. 이렇게 대충 깔아주세요. 좀, 저는 좀 이따 좀 더 할게요. 가지고 나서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휘핑크림 짠 거 있죠? 그거를 여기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큰 거 올려주신 분들은 더 좋을 것 같고 저는 좀 여러 개 좀 올려볼게요. 대신 작은 대신에 두 개 정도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다시 생물에 뿌려주시고 저는 글라스 데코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